중풍병자, 맹인, 벙어리 모두 성경에 등장하는 장애인을 지칭하는 단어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표현을 시대에 맞추어서 바꿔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용되는 장애인 용어들을 알아봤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벙어리가 말하고 불구자가 건전하고 절뚝발이가 걸으며 소경이 보는 것을 무기라 보고 기이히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적을 담은 성경 말씀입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일 년에 발행된 개역한글 성경에는 소경, 절뚝발이, 불구자, 벙어리 등의 순화되지 않은 표현이 그대로 사용됐습니다. 당시 장애인에 대한 시대적인 표현이 성경 번역에 그대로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보급된 개역개정 성경은 장애인 용어를 상당 부분 보완했지만 나병, 맹인, 벙어리 등의 표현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한센인, 한센병을 나병이나 문둥병으로 표현하거나 또는 벙어리, 귀머거리라는 표현도 아직도 남아있고요. 사실은 일반적으로도 장애를 부정적으로 표현한다고 해서 사용하지 않은 표현들인데 이 표현들이 아직도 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경에 많이 남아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장애인 선교 전문가들은 성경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애인 용어도 시대 변화에 맞춰 바꿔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언어가 갖는 힘을 생각할 때 성경에 담긴 장애인을 지칭하는 고전적인 표현은 자칫 성도들에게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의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 나오는 눈먼 자나 소경, 맹인은 시각장애인으로, 중풍병자는 뇌병변 장애인으로 쓸 것을 제안합니다. 또 귀머거리는 청각장애인으로, 벙어리는 언어장애인으로, 앉은뱅이, 절뚝발이, 절름발이 등은 지체장애인으로, 문둥병자나 나병 환자는 한센인으로 고쳐 사용할 것을 주장합니다. 또한 교회 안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의무화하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드리는 통합예배 마련에도 한국교회가 관심을 가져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구절들이 장애인과 관련된 구절들이 설교로 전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이 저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옆에 나와 함께하는 성도들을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실제적인 말씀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통합 예배만큼 장애 인식을 개선하는데 효과적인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심코 사용하는 장애인 관련 용어가 오히려 장애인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건 아닌지 한국교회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